날씨가 개같다는 우리 쿠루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빠라밤! 넷마블에서 준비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커피트럭 이벤트. 아, 한 잔이면 쿠루님의 개같은 날씨도 한방에 고민 해결. 바로 완치. 비 너무 많이 그럴 줄 알았어. 그럼 습하면은 짜증나고 덥고 막 푹푹 찌고 열받지 킹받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넷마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커피트럭 안내문 빠밤스. 오늘 일도 평소보다 빨리 끝나고 회도 먹고 기분 좋았어요. 금요일 토요일 버프로 모레도 기분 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안 그래도 기분이 좋은 그대에게 바칩니다. 넷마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커피트럭 이벤트 안내. 커피트럭을 무조건 공짜로 가서 그냥 공짜 커피 땡길 수 있다 이겁니다. 어떤가요? 땡기지 않나요? 당신의 주말까지 완벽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찬스. 넷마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커피트럭 이벤트 참고하세요. 치과를 10시까지 가야 해서 출근하고 비슷하네요. 쩍 늦잠을 못 잔다니? 늦잠을 못 자? 이 날씨에 피곤하고 찝찝하고 끄급해 죽겠는데 늦잠도 못 자? 괜찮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넷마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커피트럭 이벤트 지금 당장 참여하세요. 6월 26일 홍대 수노래방 앞에서 커피 트럭 하네요. 저 그때 홍대 가요. 마침 우리 시청자분도 그날 홍대를 가신다니까 이건 운명이다. 혹시 전날에 뭐 꿈꾸지 않았나요? 좋은 꿈 꾸지 않았어? 이건 운명이야. 넷마블에서 제공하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커피트럭 이벤트 참여하라는 운명, 데스티니. 오케이? 사전 예약 세븐나이츠 홈피 가면 할 수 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넷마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사전 예약하고 싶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런 조건 없이 만약 커피트럭에 방문했는데 사전 등록을 안 하셨다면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사전 등록을 진행합니다. 쉽죠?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넷마블 파트너 크리에이터 빠맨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요새 날씨 덥죠? 안 그래도 비도 많이 오고 비 오고 나니까 햇빛은 쨍쨍하고 습하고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괜찮으신가요? 살만하신가요? 전 죽겠습니다. 죽겠어요. 그런데 바로 이런 날에 넷마블에서 무려 커피 트럭을 역조공, 시청자분들에게, 유저분들에게 커피 트럭을 쏴준다고 합니다. 일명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에서 커피트럭을 유저분들에게 역조공하는 이벤트. 지역은 서울, 부산, 강릉 순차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좀 더 자세히 파고들어 볼까요? 누가 유저들 커피 챙겨줍니까? 그렇잖아요. 어떤 게임사가 유저들 커피트럭 쏴줍니까? 제 마음을 커피에 담아 계승자님께 드려요. 하트 뿅뿅. 6월 24일 금요일 오늘 서울시청 서울신문사 앞 광장에서 했고요. 여기 주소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내일이죠. 6월 25일 토요일은 성수 연방 여기 주소 참고하시고, 그 다음 홍대 수노래방 앞은 너무 유명하죠? 다들 가보셨잖아, 그치? 가봤죠? 운행시간 꼭 체크하시고요. 커피트럭이 존재하는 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7시까지입니다. 7월 1일 금요일 부산 서면 두껍상회, 내비 찍고 가기에도 참 좋겠다. 해운대 동남 민영주차장 7월 3일 일요일 송정 공영주차장. 그 다음 이제 강원도 갑니다. 7월 9일. 근데 강원은 이틀밖에 안 하니까 이거 꼭 확인하세요. 양양 인구해변 배럴 서프스쿨 앞 양양 산토니아 커피, 날짜 꼭 확인하시고요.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요렇게 생긴 트럭이에요. 미리 확인하세요. 근데 누가 봐도 눈에 띄니까 멀리서도 한눈에 들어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고, 사전 등록을 하셔야 되는데 사전 등록을 안 하셨다고 해도 현장에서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사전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저도 기대하고 있는데 사전 등록만 하면 커피 한 잔 준다고 하니까, 그쵸? 뭐 땅 파서 커피 나옵니까? 안 나와요. 여기가 뭐 에티오피아도 아니고 안 나옵니다. 뭐 아무튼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우리 공짜 커피 한번 마셔볼까요? 어떤가요? 요런 회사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흥왕 열심히 하겠습니다.